안녕하세요. 오늘은 치킨을 그려볼 거예요. 자, 사진을 찍어서 편집해서 치킨을 만들어 볼게요. 색칠하기. 여기서 주황색을 선택해줍니다. 진한 거는 이 정도만 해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대충 모양을 잡아줍니다. 이거 크기 좀 높일게요. 어, 어, 그래, 그래. 자, 치킨을 만들어 볼게요. 선을 넘어도 괜찮아요. 다 지울 거니까, 이제, 이제 지울 거니까. 자, 요거는 오로 해주고, 여기 지우개로 지워줍니다. 어이구, 어? 이거 너무 많이 지웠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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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냥 다 지워야겠다. 다시 할게요. 자, 다시 통통한 닭다리로 바꿨어요. 통통한 닭다리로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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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듬어주고, 자, 이걸 다시 아까처럼 오로 맞춰줍니다. 여기 세밀한 간격은 여기 있어요. 여기, 어? 세밀한 간격이 없네요. 자, 그럼 육이든 뭐든 상관없으니까 일단 해볼게요. 여기 나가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 예정이에요. 왜냐하면 한 십 분 이상 걸릴 것 같아요. 십 분 이상 걸릴 것 같아요. 십 분. 여기도. 자, 그럼 저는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완성이 되면 엄청 멋있을 거예요. 이걸로 로블록스도 만든 적이 있거든요. 이 영상 다음에 큐 앤 에이가 올라갈 것 같네요. 정확한 건 아니지만 올라갈 것 같아요. 정확한 건 아니에요. 큐 앤 에이를 하고 싶다면 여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그 큐 앤 에이 해달라고 댓글로 써주세요. 소스를 찍은 걸로 할게요. 잠깐만 크기 좀 키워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치즈를 아예 소스가 흘러내리는 모습 이렇게 표현해준 다음에 자세하게 요거를 이렇게 여기를 줄여줄게요. 이번에는 어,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십으로 갈게요. 십. 이렇게 딱. 자, 여기다가 광을 내줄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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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그냥 하얀색이에요. 주황색도 들어가줘야죠. 너무 주황색만 쓴 것 같아서 여기 아주 연한 주황색. 여기 치킨 옆구리 뜯은 걸로 할게요. 아이고, 너무 많이 해버렸는데. 어이구, 큰일 났다. 어, 다시, 다시 그려야 되네. 어, 이게 뭐지? 안 돼. 이걸 이렇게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채웠었죠? 기억이 안 나요. 이거 아니었는데. 일단 이걸로 하자. 어떡해. 이렇게 할 의도는, 의도는 아니었는데. 이렇게까지, 오, 다시 칠해야 돼. 이렇게까지 할 의도는 아니었는데. 다시 그려줄게요.
지금은 어떤 것 같나요? 못 그렸, 못 그렸으면 좋아요. 잘 그렸으면 구독 해주세요. 여기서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. 여기다가 이렇게 칠해주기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다가 이렇게 좀 진한 걸로. 여기다가 이렇게. 크기 좀 줄일게요. 이렇게 몇 분 걸려나 엄청 맛있게 보이죠? 안 그럴 수도 있죠. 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신바, 안녕.